조금 억울한 게 있는 게 예전에 박람회 저희 나갔었는데 저희 파운데이션 모델 직접 만든다고 하니까 되게 비웃으시더라고요. 아, 그거는 네이버가 하는 일 아닌가요? <laughs> 이러면서 사실 저희는 진짜로 필요해서 하고 있는 일이고 진심으로 하고 있잖아요.
산업 현장에 필요한 것대로 다루려면은 결국은 우리 자체적으로 파운데이션을 다루고 내재화된 기술을 바탕으로 무언가를 할 수 있어야 되겠다라는 판단이고, 우리가 뭐 제미나이나 이런 걸 쓰겠지만은 현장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 갭이 많이 느껴졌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해결하려면은 저희들만의 기술을 가지고 저희들이 필요한, 저희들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특화된 AI가 필요했고, 그래서 지금 어떻게든 파운데이션 모델에 많은 투자를 하고 개발해서 계속해서 활용 범위를 넓혀 나가고 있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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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스릴이 조정현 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스릴의 CTO 김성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스릴 CEO 이현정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AI 기업으로서 사실 국내에서도 하고 있지만 저희 지금 인도네시아 쪽에서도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네. 저희가 그리고 국내 기업들이 해외 진출해서 국제 시장에서 정말 AI 기업으로 선전하려면 우리가 어떤 준비를 조금 더 지금 이 시점에서 하는 게 좋을까요?
인도네시아뿐만 아니라 뭐 일본이나 동남아시아 또 다른 국가들 역시도 주요하게 협업 포인트가 나왔고 진출 추진 중인데, 다른 것들도 많겠지만 일단은 뭐 기업 자체가 value가 일단 있어야죠. 기술적인 뭔가 잠재성이 있거나 매력이 있어서 현지 기업들도 일단 찾아올 수 있게 만드는 게 일단은 가장 핵심인 것 같고, 그게 이루어졌다면 그 다음 단계로는 정성이죠. 사실은 팔란티어도 지금 성장을 하고, 그리고 다른 기업들이나 다른 솔루션 대비 팔란티어와 뭐 유사한 그리고 같은 가치를 제공하겠다라고 해서 나오는 기업들은 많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미 선점 효과도 있지만은 포지셔닝을 잘했고, 그리고 동시에 팔란티어는 FD라고 하는 이제 전방 배치 엔지니어라고 하는 개념으로 실제 고객사의 현장에 찾아가서 실제 문제를 요구사항을 명확하게 이해를 하고 현장이 도메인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면서 해결해주는 그러한 역량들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게 그 기업이 또 하나의 강점이고, 저희들도 그런 부분들을 많이 따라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그런 해외 시장에 진출했을 때도 기술력만 좋다고 해서 끝나는 건 아니고 그 현장에 정말로 적극적으로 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고 그 의지를 바탕으로 엔지니어들 파견을 하고 실제 문제를 단순히 뭐 라이센스, 소프트웨어 기술 지원을 한다가 아니라 가서 진짜로 해결할 준비가 되어 있고 그거를 할 수 있는 역량이 있을 때 저희 같은 이제 이런 B2B 사업들, 그리고 AI로 뭔가 기업이나 조직의 문제를 극복하는 사업들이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저도 그 부분을 많이 동감을 하는 게, 사실상 저희도 고객사를 미팅을 하다 보면 고객이 고객 스스로 본인들의 문제를 잘 모르고 있는 경우들이 많아서 오히려 인터뷰를 하고 그 과정에서 아, 이 기업은 일단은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다. 그리고 오히려 그런 문제 해결의 플랜을 저희한테 역으로 원하시기도 하시니까요. 그래서 그런 것도 확실히 시간이 쌓이면 쌓일수록 이 문제를 정의하는 능력부터 우리가 지금 이 안전 분야에서는 가지고 있는 능력이 아닌가. 다른 데는 사실 AI를 가지고 그냥 단순히 탐지하고 끝나는 그런 여정에서 사실 멈춰 있잖아요. 사실 그 부분이 저희의 지금 현재 되게 차별화된 자산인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저는 덧붙여서 저희가 이 문제를 잘 해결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 해결 방식으로 지금 저희도 이제 나가고 있는 게 엣지단에서 결국 고정은 의미가 없고 이제 뭔가 모빌리티한 무언가가 돌아다니면서 데이터를 인풋을 하고, 그리고 그걸로 어쨌든 위험들을 다 조망할 수 있어야 사실 어떤 스팟이 아니라 공장 전체의 위험을 조망하고 그리고 좋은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자연스럽게 나오게 된 게 mobility input을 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뭐 드론이나 혹은 휴머노이드 이런 것들을 저희가 고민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파운데이션 모델이 필요할 것 같다라고 해서 내부에서 연구도 하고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의 플랜은 정현님은 어떤 방향으로 좀 생각을 하고 계세요?
저희들이 사실은 기술적인 백그라운드 역량 자체가 뭐 저희 연구실, 연구소도 그렇지만은 뭐 비전 쪽이나 뭐 파운데이션 모델 한 친구들이 많죠. 근데 핵심은 또 로봇 쪽 응용하고 그런 관련된 융합 연구한 친구들도 많고 그런 역량을 메인으로 두고 있어서 사실은 말씀하신 것처럼 로봇을 이제는 우리가 붙이겠다라고 하고 실제로 준비를 해서 서비스를 내년부터 시작은 할 텐데, 사실은 거기 들어가는 핵심 인공지능 모델 자체는 저희가 AI 카메라, 그 다음에 현장에 다 엣지로 돌아가잖아요. 엣지의 미니 컴퓨팅 장비들이 있는데 들어가는 거는 싹 다 로봇에 쓸 수 있는 로봇 지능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결국은 이제 그 트렌드가 이럴 겁니다. VLA라는 개념으로 내년부터도 특히나 키워드가 많이 떠서 굉장히 활발해질 것 같은데, 연구나 아니면 상용화들이 결국 vision multimodal 데이터죠. 뭐 텍스트, 뭐 vision, language 이런 데이터들이 같이 인풋으로 들어오는데 결국 아웃풋에서도 액션 플랜이라는 그거를 아웃풋으로 낼 수 있어서 실제로 사람이 이해하듯이 언어뿐만 아니라 비전, 영상으로서의 맥락, 그리고 영상도 실제로는 이제 단순히 2D 뭐 이미지 영상이 아니라 이런 공간 3D라는 리얼 월드에서의 비전 데이터를 바탕으로 실제로 로봇이 어떻게 움직일지, 어떻게 현장을 이해하고 판단하고 인식할지에 대해서 의사결정을 내리고 그거를 액션 플랜으로서 실제 제어를 수행하는 것까지 이어지는 거를 한 모델에서 single neural network에서 처리할 수 있는 게 사실 테슬라든 휴머노이드 기업들이 계속 하고자 하는 방향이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조금 더 대중화가 많이 되고 저희 같은 기업들 역시도 거기서 굉장히 앞서 나가고 있는 분야기는 하잖아요. 이미 저희들 서비스를 사용하고 있는 기업들이 많으니까 공장도 많고 굉장히 빠르게 실용화하고 피지컬 AI라는 분야에서는 굉장히 빠른 결과물들을 국내에선 누구보다 앞서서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지점에서 조금 억울한 게 있는 게, 예전에 박람회 저희 나갔었는데 저희 파운데이션 모델 직접 만든다고 하니까 되게 비웃으시더라고요. 아, 그거는 네이버가 하는 일 아닌가요? <laughs> 이러면서 되게 비웃으시는데 사실 저희는 진짜로 필요해서 하고 있는 일이고 진심으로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사실 우리가 이걸 왜 하고 있느냐를 어딘가에 이야기해 준 적은 없기는 한 것 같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얘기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은 네이버나 이런 빅테크들이 하고 있는 이제 파운데이션 모델이랑 저희가 가지고 있는 방향성 자체가 좀 다르죠. 그리고 그 목적이나 그런 특화된 그러한 기능 자체도 굉장히 다르고요. 저희는 실제로 필요에 의해서 만드는 거고, 동시에 우리가 역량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거잖아요. 뭐 네이버나 뭐 카카오나 아니면은 뭐 LG나 이런 데서 하는 파운데이션 모델도 저희의 연구실, 연구소의 같은 이런 석박사 인원들과 같은 그런 연구자들이 가서 개발을 하는 거고, 저희 역시도 그런 역량을 바탕으로 하는 건데, 이제 산업 분야에서는 실제로 조금 더 경량화되고 굉장히 폐쇄적이면서 on-premise로 구현될 수 있고, 그리고 또 자체적인 파운데이션 모델이 있어야지 단순히 API를 가져와서 쓰고 하는 것 대비 최신 트렌드들이 계속 오픈이 되고, 그런 것들이 산업 현장에서는 안 맞는데 또는 굉장히 맞는데 대규모 모델 자체에서는 적용이 안 되거나 사실 무시되고 있는 그런 것도 많잖아요. 우리는 굉장히 적은 데이터만으로도 돌아가고 엄청 경량화가 되어 있고, 그리고 당장이라도 뭐 비전이나 language model 이런 것들이 generation, 그러니까 생성을 하기 위해서 뭔가 캐릭터 만들고 이런 데서 많이 쓰이는 거랑 우리가 하는 이런 생성이나 그러한 비전을 다루는 거는 또 목적 자체가 다르잖아요. 맥락 이해하고 액션 플랜 만들어서 어쨌든 뭐든 기기든 로봇이든 제어를 해야 되니까요. 그런 것들을 사실은 알고리즘 단부터 완전히 다뤄서 우리가 입맛대로 산업 현장에 필요한 것대로 다루려면은 결국은 우리 자체적으로 파운데이션을 다루고 내재화된 기술을 바탕으로 무언가를 할 수 있어야 되겠다라는 판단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진행하는 게 제일 크지 않을까 싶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파운데이션 모델도 저는 여러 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도 그냥 순수하게 안전의 문제를 해결하다 보니까 불안전이라는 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작업자의 상태 혹은 작업장의 어떤 설비 이런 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그런데 이런 것들을 다 아울러서 생각을 해야 불안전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정리할 수 있고 결국 대응과 대처가 나올 수 있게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고요.
조금 기술적으로 뭐 얘기를 했는데 쉽게 얘기하면은 일단 파운데이션 모델이라는 정의 자체가 뭐 다들 LLM이나 이런 걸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깔끔하게 얘기해서 pre-trained 된 모델을 자체적으로 가지고 바로 서비스를 해서 뭐 할 수 있냐 뭐 이런 거를 이제 그런 정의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조금 더 나아가면은 저는 파운데이션 모델은 그 조직이나 기업이 완벽하게 그 모델이 알고리즘을 다 통제를 하고 마음대로 뜯어 고치고 풀 튜닝 시키고 할 수 있느냐, 이게 파운데이션 모델이라는 뜻이고, 저희들은 그런 역량을 가지고 실제로 서비스를 하고 있고, 왜 우리가 다르고 그리고 자체적인 거를 만들어서 하냐, 아까 말한 대규모 빅테크들이 하는 모델을 산업 현장에 적용하면은 별로라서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성능도 안 나오고 사실은 뭐 대단치 않다라는 <laughs> 뭐 그런 개념으로 좀 볼 수 있죠.
뭐 풀고자 하는 문제가 달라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무조건 가져와서 쓸 수는 없어요. 우리가 뭐 제미나이나 이런 걸 쓰겠지만은 뭐 시험 문제를 물어보고 하면 답은 워낙 잘해주지만은 현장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 갭이 많이 느껴졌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해결하려면은 저희들만의 기술을 가지고 저희들이 필요한, 그리고 저희들이 문제를 해결하기는 특화된 AI가 필요했고, 그래서 지금 어떻게든 파운데이션 모델에 많은 투자를 하고 개발해서 계속해서 활용 범위를 넓혀 나가고 있죠.
음, 음,
저희가 이제 수직적으로 확장이 되어 있는 단계인데, 팔란티어 역시도 뭐 드론부터 해서 제어하고 의사결정하고 로봇 들어가고 하는 그런 것들까지도 이미 국방 쪽에서는 팔고 있고 해서 결국은 이제 부딪히거나 경쟁하거나 또는 상호 협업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맞습니다.
어쨌든 비슷하게 들어갈 수 있는 사업이고, 저희가 알기로도 팔란티어는 한국에 들어갔을 처음 진입할 때부터 국방 쪽 많이 노렸고, 아직까지 주요한 결과물들은 안 나온 게 워낙 국방은 좀 폐쇄적이고, 사실은 이제 팔란티어가 데이터를 가져가진 않죠. 소프트웨어나 이런 기술 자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언가 걱정, 우려되는 거는 아무래도 감성적으로랄까요? 어쨌든 당연히 좀 생각이 드는 게, 국방 분야에서도 이런 외산 소프트웨어, 외산 기술에 의존하느냐 이런 부분이 약간은 조금 고민이라서, 아니면 그런 거에 대한 제도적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상식 때문에 조금 이제 트러블이나 문제점들을 겪는 것 같고, 또 외부적으로는 우려를 좀 할 수 있는 게, 말씀드린 것처럼 뭐 논리적으로나 합리적으로 봤을 때는 팔란티어 소프트웨어 자체가 데이터를 가져가서 쓰고 뭐 하는 기능 자체가 아니기 때문에 안전하다고는 볼 수 있지만은, 제 생각은 요즘에 이 시대가 정상적이지가 않아서 뭐 예를 들어서 정말로 미국에서 우리의 그런 반도체 워낙 또 이제 핵심 기술이기도 하니까 또 욕심을 많이 내고 있는 분야잖아요. 뺏어간다라고 했을 때 아무래도 팔란티어 역시도 CIA와 굉장히 친분도 많고 국가 친화적인 그러한 기업이고, 충분히 무언가 일이 발생할 수도 있겠죠. 워낙 또 이런 국가에서 좀 통제할 수 있는 기업이 유사한 솔루션을 제공을 한다면은 당연히 국가적인 차원에서는 그쪽으로 많이 쏠리지 않을까. 그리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들이 그런 현상들이 앞으로는 또 신냉전이기도 하고 정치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현상들이 많이 가속되지 않을까도 생각을 합니다.
말씀해 주신 것도 있지만 저한테 계속 제 머리에 있는 것들 있죠. 저희 이제 미팅 하다 보면 계속 스마트 시티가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저희 지금 미팅하고 미팅이 예정된 곳들 보면 이제 동남아 쪽에 부동산 개발을 굉장히 크게 하는 두 가지 대표적인 업체가 있는데 그 원하시는 게 다 스마트시티 쪽 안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도 충분히 잘 해볼 수 있는 영역이 아닐까. 특히나 지금 안전과 바로 이어지는 영역이라서, 그리고 그 부분들은 또 사람들의 삶에 바로 영향을 주는 거라서 임팩트도 굉장히 크기도 하고요.
좀 기술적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은 그러한 형태로 도메인을 넓혔을 때 스마트 시티는 어느 정도는 우리가 지금 부딪히는 것보다 정돈된 환경이기 때문에 더욱더 쉽게 난이도 낮은 그러한 도메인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굉장히 또 빠르게 저희들이 기술을 배포를 하고 기대도 많이 되는 분야이긴 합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까지 저희 미스릴과 팔란티어를 놓고 다양한 이야기들을 나눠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팔란티어는 굉장히 앞서 나가고 또 유명한, 사실 미스릴이 또 motivation이 되었던 기업이지만 한국에서도 팔란티어와 같은 그리고 그와 대등한 수준이 기업은 미스릴이거나 아니면 그렇지 않더라도 무언가 존재를 해야 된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 그런 차원에서 그 후보자가 되기 위해서 계속해서 이러한 산업 분야를 혁신을 하면서 발전을 해나가고 있는 미스릴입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과 지지를 바라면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